도쿄 신주쿠에서 꼭 들려야 할 당고집 오이와케 혼포입니다.
이렇게 5가지를 샀습니다. 슉. 김, 앙코, 레몬 하얀 앙금, 말차, 그리고 기본 미타라시 당고. 먼저 미타라시 당고부터 먹어볼게요. 기본. 이게 확실히 좀 뭐라 해야 되지? 말랑말랑하고 엄청 말캉말캉하다 그래야 되나? 먹어볼게요. 미쳤다! 진짜 슈퍼나 편의점이랑 비교가 안 돼. 맛있지?
음.
다음은 이거 구운 다음에 김에 감싼 거예요. 간장 발라서. 이거는 그 가래떡도 김에 싸서 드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맛이에요. 약간 담백한 거 좋아하시면 추천. 까만 단팥이 발려진 건데 완전 맛있어 보여요. 이거를 제일 많이 사시더라고요, 일본 분들. <laughs> 팥이 너무 부드러워. 이게 제가 한 3시간 정도 돌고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떡이 아직도 말랑말랑해. 오, 이거 봐. 그리고 이거는 판매하시는지 몰랐는데 여름이라서 지금 팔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시로앙을 사려고 했는데 레몬앙이 있었어요. 오! 짜자잔 짠! 와. 새콤한 거 좋아하시면 완전 추천합니다. 이거 진짜 완전 여름 맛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진한 맛인 것 같아서 끝까지 남겨놓은 말차.
말차 맛이 엄청 진하기보다는 좀 팥이랑 잘 어울리는 맛이라서 이거는 약간 말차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한테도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진함인 것 같아요. 순위를 매겨보자면 아무래도 제일 기본인 미타라시 당고가 제일 맛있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서만 제가 처음으로 보게 됐던 레몬 시로앙을 꼭 구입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은 말차. 말차가 좀 그렇게 진하지 않아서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쿠로앙. 이거는 당연히 맛이 없을 수 없는 그런 맛이고, 그 다음에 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담백한 맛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조금 마지막이긴 한데 그렇다고 맛이 없는 건 아니니까 꼭 종류별로 드셔보세요.